온 맘 다해 주님 사랑해요. 난 오늘도 주님 닮아가요.
어린이 여러분, 안녕하세요. 예영이할머니의성경이야기 시간입니다. 오늘은 찬송의 능력이라는 제목으로 역대하 이십 장 말씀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여호사밧은 유다의 사 대 왕이었어요. 그는 백성들이 우상을 버리고 하나님께로 돌아오게 하였고 무슨 결정을 하든지 먼저 하나님께 구하고 말씀대로 살아간 아주 훌륭한 왕이었어요. 그래서 여호사밧 왕은 부귀와 영광을 크게 떨쳤고 유다는 점점 강해졌습니다. 그때 이웃나라들이 유다를 시기하여서 모압과 암몬과 세일들이 연합군을 조직하여 거대한 군대를 이끌고 유다를 쳐들어왔어요. 여호사밧 왕은 백성들에게 금식을 선포하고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하였습니다. 하나님, 저 거대한 연합군을 보세요. 우리는 대적할 힘이 없고 능력이 없고 오직 하나님만 바라봅니다. 이 땅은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을 통하여 우리에게 주신 땅이 아닙니까? 또 솔로몬 왕에게 약속하시기를 이 예루살렘 성전에서 기도하면 환난에서 구하여 주신다고 약속하여 주시었으니 우리를 구원하여 주시옵소서. 그때 레위 사람 야하시엘에게 하나님의 말씀이 들려왔어요. 하나님이 말씀하십니다. 두려워하지 말고 놀라지 말라. 이 전쟁은 하나님께 속한 것이요. 이 전쟁에는 너희가 싸울 것이 없으니 서서 여호와가 구원하는 것을 보라. 내일 그들에게 맞서서 나가라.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 여호사밧 왕과 백성들에게 큰 믿음이 임하였고 엎드려 하나님을 경배하고 서서 큰 소리로 찬양하였습니다. 하나님의 응답이 그대로 이루어질 것을 확실히 믿은 여호사밧 왕은 백성들과 의논하고 말했어요. 찬양대를 조직하고 거룩한 옷을 입혀 군대 앞에 세우시오. 찬양대는 앞장서서 하나님을 찬양하며 행진하고 군대는 그 뒤를 따르시오.
감사하고 찬송합니다. 하나님의 구원을 보기만 하라시니 하나님의 인자하심이 크고 크십니다. 여호사밧은 찬송하고 또 찬송했습니다. 이튿날 찬양대가 여호와께 감사하세 그의 인자하심이 영원하도다 라고 찬양하며 군대 앞에서 행진하고 적군을 향해 나아갔어요. 그 노래와 찬송이 시작될 때 적군 안에서 서로 싸움이 일어났어요. 그들이 서로 자기끼리 전쟁을 벌이고 얼마나 치열하게 싸움을 했든지 한 사람도 살아남지 못하였습니다. 유다는 찬양하며 나아가다가 적군이 자기들끼리 싸워서 다 망한 것을 보게 되었어요. 그래서 적군의 진영에 들어가 그 남긴 물건들을 가져왔는데 재물과 의복과 물건이 너무 많아서 삼 일 동안 거두고 싸우지 않고도 전쟁을 이기게 하신 하나님을 찬양했습니다. 찬송의 능력은 참으로 크고 놀랍습니다. 우리가 진심으로 하나님을 찬양할 때 어떤 일들이 일어날까요? 우리를 공격하는 자들로부터 보호하시고 대신 싸워주십니다. 사울이 악한 영이 들어 괴로움을 당할 때 다윗이 찬양하면 악한 영이 도망한 것처럼 악한 영을 물리쳐 주시고 평안을 주십니다. 기적을 일으키시고 어려움에서 구해 주십니다. 사도 바울과 실라가 예수 전함으로 매맞고 감옥에 갇혔을 때 밤중에 일어나 오히려 감사하며 찬양했는데 그때 지진이 일어나서 사슬이 벗어지고 감옥문이 열리고 그들을 구해 주셨습니다. 하나님을 찬양할 때 풍족하게 하시고 수치를 당하지 않게 하십니다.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능력이 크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마음 다해 기도하면 대답하시고 찬송하면 기적을 일으키시니 감사합니다. 우리의 사는 날 동안 날마다 기도하고 찬송하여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고 가정에서나 학교에서나 행복하게 살게 하여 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감사하고 기도드립니다. 아멘.